여기 시볼이라고 적혀있어요. <laughs> 이 시볼이 개, 아. <laughs>
현대미술을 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름을 맞이해서 다이어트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똘방님도 다이어트 하시나요?
저도 하고 있어요.
오.
어제 너무 힘들어서 사이다 한 병 원샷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 맨날 아메리카노만 마시면 좀 지겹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아메리카노 먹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카페에서 먹기 괜찮은 음료 6가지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 120칼로리 아래에 있는 음료들이에요.
오, 괜찮네요.
괜찮죠? 저희가 첫 번째로 먹어볼 음료는 스타벅스 리저브에서 판매하는 스파클링 시트러스 에스프레소.
되게 그냥 보기에는 연한 아메리카노 느낌이 드네요. 아니면 약간 복숭아 아이스티 색깔.
오, 맞아요.
응.
이게 제일 칼로리가 낮은 거거든요. 오늘 한, 네.
아, 오늘 거 중에서 일단 커피가 들어가겠네요.
그쵸, 그쵸. 이쁘다.
고급지다.
오, 가격도 고급져요. 7,500원.
그 리저브가 특히 보기에는 진짜 별거 없는데 너무 비싸서 늘 먹을 때마다 고민되더라고요. 이걸 먹을까 말까? 이런 거 제가 고민했었는데 저 이 음료 너무 궁금했었어요.
이게 레몬이랑 진저 에일이 더해진 그런 거래요.
레몬 있어.
오!
레몬 있어요.
흔들리는 그녀의 동공.
뭐라고 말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개꿀?
커피가 찔끔 들어가나? 커피 맛도 좀 되게 연한 것 같고. 근데 전체적으로 맛이 되게
밍밍하잖아요.
미미하게 막 와요. 에스프레소 올려다 말고 <laughs> 올려다 말고 약간 이런 느낌. 내가 지금 뭘 먹은 거지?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이거 먹으니까 약간 현대미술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고급진 건 알겠는데 이해할 수가 없어.
좀 막 자극적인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은은하고 우아한 느낌? 제 돈 주고 먹기 되게 애매한 음료네요.
이상한. 두 번째 음료는 패션 탱고티 레모네이드 피지오.
저 쿨라임 피즈 좋아한단 말이에요? 좋아요?
네. 얘도 같은 계열이고 제 기억엔 저희가 먹어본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거.
그럼 먼저 드셔보시죠.
네.
이게 근데 칼로리가 좀 전에 먹은 거랑 똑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알기로 피지오 라인이 칼로리는 낮은데 당이 높아요.
어느 정도일까요?
30몇, 40몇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50몇? 그러면?
17.
에? 이거요?
응.
진짜? 저 달달한 거 좋아하잖아요. 아, 이게 대체로 단맛이 안 세니까 좀 뭔가 빡 오는 게 없네요.
저는 이게 상큼하고 좋아요.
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향이 진짜 좋아요.
이게 꽃향기랑 달콤한 시트러스 향.
꽃향기가 진짜 확 와요, 한 입에. 최 PD님, 저 오늘 너무 힘들어요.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저의 고정관념일 수도 있는데 탄산하면은 되게 칼로리가 높을 것 같은 거예요. 이것도 그냥 맛으로 먹었지 칼로리는 당연히 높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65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체로 우유가 들어가면 칼로리가 확 뛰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이제 칼로리 낮은데 무조건 당류를 봐야 돼요. 얘는 그래도 당이 낮네요.
네.
어쩔 수 없이 칼로리 낮은 거 먹어야 되고 커피는 안 마시고 싶고 그러면은 이게 그냥 차선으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다이어트 하는데. <laughs> 파이팅!
파이팅! 세 번째 음료는 똘방님의 최애 브랜드 이디야의 아인슈페너입니다.
아, 이제 조금 의욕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지금 크림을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아졌어요 벌써. 이디야 크림 맛있거든요.
근데 약간 의외지 않아요? 뭔가 크림이 들어가면 되게 고칼로리일 것 같잖아요.
이 아인슈페너는 밑에가 그냥 콜드브루예요. 거의 칼로리가 위에 크림 칼로리가 다인 거죠.
그래서 얼마쯤 될 것 같아요?
200 안 넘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처음에 120 밑에 음료들이라고 했는데.
네.
<laughs>
아, 집중 안 하고 있었어.
정신 차리자!
<laughs> 이게 120 밑이라고요?
네.
그럼 118.
저한테 욕하고 싶으셨던 거? 정신 차리자! 103.
진짜요? 괜찮다.
먹기도 전에. <laughs> 아, 너무 가식 아닙니까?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죠?
생각보다 안 다네요. 스벅이랑 투썸은 안 팔고요, 이 메뉴를. 파스쿠찌는 파는데 120칼로리더라고요. 근데 얘는 칼로리 대비 당이 좀 낮아요. 아까가 17인가?
네.
그랬는데 얘는 13.
낮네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너무 뚝 끊어버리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럼 이제 폭주하는 거예요. 간간히 당을 좀 밀어 넣어줘야 돼. 이렇게 막 설탕.
맞아, 맞아.
만약에 이디야 커피 매장을 다이어트 중에 갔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아메리카노가 3,200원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당연히 이거를 선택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그거 완전 yes네요.
응, 맞죠, 맞죠. <laughs> 매우 좋다.
<laughs> 정신 차리자! 네 번째 음료는 뭐게요?
콜드브루 오트 라떼.
딩동댕!
<laughs> 처음 봐요.
<laughs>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런 음료.
저도. 왜냐면 올해 5월 신메뉴더라고요.
아, 오트 라떼? 그럼 우유가 아니라 다른 게 들어가는 걸까요?
네, 오트.
오트밀크? 이게 우유가 아닌 티가 나요. 좀 갈색깔 우유 느낌이 드네요. 맞죠?
야, 두유?
우유 하나 빌렸어.
No? 스타벅스에는 일반 우유를 사용한 콜드브루 라떼가 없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오트 밀크 맛이 나요.
맞죠, 맞죠? 그래서 되게 건강한 느낌이에요. 당은 얼마 들어갔을까요?
이때까지 중에 제일 달지 않아요?
달아, 엄청 달아요.
근데 11.
음?
제일 낮죠?
괜찮은데?
근데 맛도 괜찮아요.
되게 괜찮은데?
기분 좋은 달달함.
맛있는데요? 여기 시볼이라고 적혀있어요. <laughs> 왠지 이거 아이스, 테이크아웃, 시볼.
또 저희만 재밌나?
<laughs> 아, 재밌네.
<laughs>
이게 칼로리가 낮고 당도 낮은데 그에 비해서 맛이 너무 괜찮아요. 달달하면서 건강한 맛이 느껴져가지고 괜찮아요.
그거 좀 진해요.
맞아, 맞아. 이게 얼음이 좀 녹았는데 근데도 진한 맛이 느껴져요. 다이어터 분들을 위해서 고정 메뉴로 남았으면 좋겠네요. 시즌 메뉴면 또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오, 그렇죠.
되게 괜찮은데요?
추천.
추천.
다섯 번째 음료는 투썸의 오렌지 자몽 주스입니다.
근데 주스가 보통 당류가 엄청 높은데 이거 괜찮아요?
얼마일까요?
주스면은 그래도 기본 4, 50은 안 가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또.
그 정도 아니에요? 36?
투투!
낮네요?
주스 치고 낮은 편?
주스 치고 엄청 낮은데요?
얘를 빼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자몽 시럽인 것 같더라고요.
자몽 시럽만 한번 제가 콕 집어가 먹어볼게요. <laughs> 진짜 새그럽고 씁쓸해요.
아, 무서워.
직격타로 맞았어. 그냥 딱 자몽 맛이에요.
되게 시럽인데 생 느낌 나.
맞아, 맞아. 약간 과육도 들어오고.
근데 이게 투썸의 거의 유일한 저칼로리 메뉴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저 원래 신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통 이런 주스들은 진짜 단맛만 나는 경우도 많은데 이거 진짜 신맛이 한 80%, 단맛 20%?
잘 섞였네요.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과육이 막 쑥쑥 들어와요. 비쌀 것 같아. 5,800원!
6,000원.
<laughs> 인위적인 맛이 없고 진짜 그냥 짜놓은 느낌이 들어요.
시럽이 들어간 걸 봤는데도 되게 인위적인 맛이 0.
맞아, 맞아. 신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게 좀 많이 실 것 같아요. 단맛이 많이 안 느껴지고 진짜 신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투썸을 주로 케이크 먹으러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친구랑 갔어요. 친구는 다이어트를 안 해.
맞아요.
그래서 케이크를 먹을 거래요. 너무 약오르잖아요. 나 혼자 아메리카노 홀짝이기.
그건 진짜 못 참아.
그럴 때 이걸 시켜서 이제 케이크를 바라보면서 <laughs> 약간 간장 찍고 굴비 보듯이. <laughs>
그냥 그 친구 안 만나면 안 돼.
왜 그런 친구 있어요? <laughs> 마지막 제일 칼로리가 높은 무려 117칼로리, <laughs>
<laughs> 무려 117칼로리.
설탕 무려 27g.
<gasps> 설탕 많이 들어가네.
이거 사이다를 쓰나요? 탄산수를 쓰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이디야는 탄산수를 써요.
어쩐지 왜냐면 사이다가 칼로리가 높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역시 탄산수였군요.
네.
근데 에이드 중에서 얘가 제일 낮더라고요, 칼로리가.
맛있어.
달아요.
달죠, 달죠. 달달해요.
당 함량이 제일 높다 보니까 그만큼 다네요.
맛있죠?
맛있죠? <laughs> 딱 그 레모네이드 맛이에요.
맞아, 맞아. 딱 진짜 정석.
왜냐면 저는 레모네이드가 칼로리가 되게 높을 거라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건 탄산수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되게 삼삼한 맛이 날 것 같다.
네. 맞죠? 그 보기에도 되게 연해가지고 삼삼할 것 같은데.
근데 사이다 썼다 해도 믿을 것 같은데요, 저는?
맞죠, 맞죠. 달달하죠. 엄청 맛이 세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먹기에는 당이 좀 세요. 그리고 또 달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서 분명히 죄책감이 드실 겁니다.
6개 중에서도 제일 높은 칼로리와 제일 높은 당이기도 하고, 굳이 이디야에 아까 아인슈페너도 더 낫고 그런데 이거를 먹을 필요가 있을까?
맞아요.
다이어트 중에?
그런데 시럽을 덜 넣어달라고 하면은 맛은 더 연해지겠지만 칼로리나 당류는 확 줄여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맞죠, 맞죠. 그러면은 다이어트 하시는 고객님도 좋고 또 재료 아낄 수 있는 점주님도 좋고.
삐.
맛있죠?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 카페에 가게 되면 먹기 좋을 것 같은 음료 6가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똘박님이 생각했을 때 제일 추천하고 싶은 메뉴.
<laughs> 뭐지?
하나, 둘, 셋.
콜드브루 라떼. 그거 하려고 혼자서 계속 웃고 있었던 거예요? 이 시볼이 <laughs> 진짜로 맛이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그 칼로리나 당류를 생각했을 때 맛이 그 칼로리랑 그 당류가 나올 수 없는 맛이에요.
맞아, 맞아.
다이어터 분들에게 진짜 구세주 같은 음료?
그러니까 다이어트 그만둘까? 그냥? 이 정도의 생각일 때 저거 먹으면서 한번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 왜 좀 부정적인 생각 들 때 달달한 거 먹어줘야 되니까.
맞아, 맞아요. 그러면 리뷰 원하는 브랜드나 음료 아니면 추천할 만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이랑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오트 밀크 맛이 나요.
이거 왜 뜯었지? <laughs> 이게 뭐지? 제가 뜯은 건가요?
1분 넘어줘야지 또 달달한 기운이 나거든요.
다이어트 중에.
아, 맞아요. 다이어트 중이다. <laughs> 아, 난 다이어트 중이다.
응, 응,
아, 힘드네. 근데 되게, 아, 지금 좀 녹아서 그런가?
응. 아, 그런 것 같아.
이게 우유가 아닌 티가 나요. 좀 갈색깔 우유 느낌이 드네요. 맞죠?
두유?
두유?
Do you wanna build us?
Do you? No?